설마 진짜 나오겠어. 와, 3명 뭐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어,
뭐야, 여기 4명이요?
상대방에서,
에?
상대방 있는 사람?
상자퍽이야 누구?
아니?
누구 상대 까고 있는데?
아, 아닌데.
나도 아닌데?
딱 들켰네.
상자퍽이야 서영이야?
아니?
루인 없어. 루인 없어.
어.
루인 없어. 아, 설마 19 아니지?
어, 저 뭐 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더, 아, 충도, 씨발!
중구다 중구.
거기 아니에요. 앞쪽만 보고 가면 안 되죠. 어, 거기 없어요.
어? 왜 저래 왜 저래.
심장 소리가 가까워졌는데?
어, 뭐야, 이거?
나 걸렸어. 나 걸렸어.
겐프린트!
중구 나 걸렸다. 지금 누구 쫓아가고 있어?
뭐지?
싸대기 고추 젖꼭지. 아, 맞아. 티빙이 하지 않아. <laughs> 씨발. 아, 내 몸이 지배하고 있네.
1TV.
반부질.
몸이 티배깅에 지배돼 버렸는 거야.
너무 좋은가 봐.
아, 왜 나한테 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야, 나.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너 왜 내가 있는 방향으로 오시냐고. 안녕하세요, 형님들.
끝났어요.
아씨.
안녕하세요.
손이라도 됐잖아요?
아이씨. 망치 개새끼, 이거.
근데 진짜 나 대바대 개 못한다.
심장 소리 들려.
동이야, 그거 네 심장 소리야.
너 어디 가셨어, 이거?
너의 목소리가
제발. 저 창틀이 너에게 다, 뭐야, 뭐 반부질 왜 두 개나 막혀?
응?
뭐야? 왜 반부질 두 개나, 야, 야, 반부질 두 개 막아?
아, 우리 바로 앞에 있었네?
한 개 아니야?
아니 하나지.
야, 이 새끼 버그 써. 내가 분명 여기 뭐냐, 넘는 거 보고 반부질 확인한 다음에 딱지 빨렸는데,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안 돼. 아니, 씨발, 겐프린트.
일로 오지 마!
반부지 두 개라고?
일로 오지 마!
아니, 그러니까 분명히 디귿자에서 뺐단 말이야.
응.
그래갖고 짝집으로 갔는데, 짝집 씨발 창대 막혀있어.
스프린트.
나 이거 짝집 창대 세 번 안 쓰는데? 개반데?
나 창틀 한 번도 안 넘었고.
아니, 나 이 추격 중에 세 번이면
저 설마 반부지 버그 있는 거 아니야?
어, 씨, 개오바다. 와, 씨. 나 진짜 개놀랐네.
템포 개빠른데?
네?
그치. 날로 갈수록 늘어나.
발전기 템포 말하는 거야?
응.
음. 어디 한번 상자를 열어볼까? 와, 상자.
어어어어.
헉! 거기서 후레쉬면 좋을 텐데. <laughs>
그럴시가 아니었다니 슬프구먼.
야, 이 양심 없는 놈아.
어, 이거 길막해주면 산다. 한 번만, 한 번만.
어, 됐다!
와.
싸대기 고추.
레전드.
Wiggle, wiggle, wiggle.
총호야 어딨어? 나한테 쫓아온다.
동일이 형, 동일이 형 길막 레전드.
아!
이번 중고도 약간.
총호야 어딨어? 내가 치료해줄게.
아, 텐프린트. 바로 디귿자지, 바로 디귿자지, 바로 디귿자지.
좋아, 좋아.
너 한 대만 맞아보면 안 되냐? 나 이거 써보고 싶은데.
<laughs> 그냥 발전기나 돌려.
그게 뭔데? 출혈제?
음.
출혈제는 일시 무적되는 거라서.
와우! 평타 날로 먹었쥬.
야, 이번 중고, 이 바짝바짝 깔겠다. 화면 걸리면 바로.
오케이, 나 맞으러 간다.
응, 안 돼. 그런 심리는 안 통해. 어, <laughs> 그래. 상태 넘어야지.
어, 뭐야 이거?
바로 디귿자지, 임마.
뭐야?
그치?
상태를 하나도 안 썼쥬?
이 바짝바짝 깔고 있고.
아니, 판자 하나도 안 썼쥬? 야, 이거 분노 쌓였다, 이거. 분노 1스택. 이거 어디 갔어?
걸렀겠지.
아니, 스모킹 죽는데?
아!
뭐야, 얘? 뭐야, 갑자기?
무빙?
<laughs>
아! 아, 무빙 열심히 잘 쳤는데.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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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ggle.
응?
맞아줄 필요는 없었는데.
아.
응?
동일!
응?
내가 꼭 널 살려줄게.
나 스프린트도 있어. 개빨리 도망갈 수 있어.
해킹하는 것 같은데?
내 옆에 발전기 발로 찬다. 깨졌다. 전기톱 들고 너희한테 간다.
동호야, 이 위에 있는 발전기 9구거든? 저 위에 있는 거?
응.
쟤 살리고 나 바로 돌릴게.
짝집, 짝집, 아니다. 다시 왔다.
씨, 이렇게. 어, 이거 나 뒤졌다! 어, 됐다. 살았다. 아, 씨.
나이스. 아하이야. 반부들로 바뀌었고.
자, 이제 한방 체크해요. 아시겠나요? 한방 체크?
응.
아, 나 아드레날린인데?
응?
어, 쉣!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럼 나도 아드레날린 있는데?
형 아드레날린 다 준다.
항출혈 주사기 왜 괜히 썼네?
아니, 씨발, 아니!
어?
한 방부터 찾아야겠다.
기다려봐.
출구 하나가 지금 제 쪽에 있어. 중구 있는 쪽. 빨리 불토 찾자. 형아, 투거리야, 투거리. 어, 투거리네. 빨리 찾아야겠다.
어, 동일씨.
빨리 찾아줘.
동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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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씨.
자, 막아줄게요. 자, 막아줄게요. 아!
뭐야?
어? 뭐야? 어떡하지 맞았어? 왜?
둘 다 썰려, 이거 원래.
톱은 한 명만 때리는 게 아니고 다 때려가지고.
어? 나서!
나 막아줄게.
오, 나이스.
도망가!
이걸 한 방을 쓰네.
아!
동일, 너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안 죽어. 나 이제 투거리야.
쟤 투거리 아니었어?
나 이제 투거리야.
죽었냐? 아, 그러네.
투거리야.
다행이네.
아, 불토 어딨어?
얘들아, 시간은 많아. 위에서 노려보고 있는데? 높은 데에서?
설마 불토 저 근처에 있나? 와, 그럼 끔찍한데.
나 살리면서 누군 올라가면 되잖아.
불토라.
야,
동일,
잠깐만. 널 본 거 같아. 구경한다.
동일 그동안 고마웠어.
동일, 그동안 행복했어.
알았어. 2kill을 떼야겠다.
아, 근데 이거, 자리 교체 안 되나, 이거?
너무 안 좋아, 이거. 그냥 나 버리고 가.
아, 중구 내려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중구 내려왔어.
어, 살렸다. 나이스. 잠깐만, 이거 빨리 찾아봐.
스프린트!
없어. 지금 내,
나이스. 잘했네.
좋아, 좋아.
옥시 싹싹.
옥시크린.
종호야, 첫걸이야?
응. 짝집이 없었어?
어.
없었어. 그냥 기본 토템.
아, 진짜인데.
어, 이 새끼 왜 또 나한테 그래?
이것도 기본 토템이고.
아, 여기도 안 보이는데?
이 새끼 삘 싸한데?
트랙터도 없고.
진짜 저 중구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어디 있을까?
가운데 농장 건물도 없고, 야, 개구도 없어, 심지어.
불도 찾았다.
어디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찾아, 찾아.
어? 빨리 가, 살리라고.
나이스, 나이스.
개구 본 사람.
모름.
알았어. 이거 네가 살려야 돼, 시계잖아.
어, 내가 살릴 건데.
회복 좀 해주세요. 에엥. 감사합니다.
와.
내가 죽었다. 이 새끼, 씨발.
우야야, 우야야.
됐다.
잠깐만, 나 치료가 왜 방금 됐지?
아, 아이, 여기 판자 썼네.
혹시,
나 이거 이제 걸리면 끝인데?
나도 끝이야.
혹시 개구 본 사람.
모름.
아, 중구 내려간다, 중구 내려간다.
아이씨.
아니, 이거 살릴 거면 종호가 살려야 돼. 태영아, 다시 간다.
문 다 땄어, 거기.
오, 야, 개구 찾았어.
어디야?
내 바로 앞에.
오케이. 야, 나 바로 저기 달린다. 살려주면.
여기 발전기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한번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샤린간 날려봐.
빨리 안 맞춰줬어. 칼찌야, 근데?
어, 칼치야.
프린트 채운다.
지금, 오케이.
됐다. 어.
아, 이거 국민을 위하여였으면. 야, 이거 판자까지 지워봐, 그러면.
응.
나한테 때렸어.
에이.
어?
판자를 이거 싸대기 또, 또, 또.
이걸!
헥토 파텍!
야, 빨리 탈출해, 너네.
<laughs>
빨리 탈출해.
템프린트, 템프린트! 가자, 가자, 문 따, 문 따, 문 따! 오, 쉣! 응, 안 돼.
땄어, 땄어, 땄어. 빨리 와.
오케이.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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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난 개구로 탈출함.
이거 어딘데?
이게 된다고? 개꿀맛.
아, 여기 있네.
개구 아까 그.
아! <laughs>
뭐야, 넌,
아, 무서워.
뭐야, 세웅, 넌 개구로 탈출했어?
와.
음.
개꿀맛 미쳤고.
혹시 몰라서 구급상자 들고 저거 부셔버렸다.
개꿀맛 미쳤.
헥토 파스칼키까지 날리고 왔다.
아.
개고로 탈출.
방금 누가 뭐라 했는데 저거.